네, 이백십구 번입니다. 자, 그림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하고 y는 x를 나타낸 것이다. 자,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. 자, 얘들아, 합성함수면서 inverse예요. 뒤에서 분배 법칙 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근데 이건 어차피 같은 함수니까, 그지? 어, 상관은 없겠네요. 그지? 자, 그럼 어쨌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. 뒤에서부터 분배 법칙 한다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서 한번 적어봅시다. 자, f inverse dot f inverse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얘들아, 이 dot는 자, 뭐로 다시 바뀐다? 큰 가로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얘는 자, f inverse 큰 가로, 자, f inverse c 이 값을 구하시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안에 있는 요 값을 먼저 구할 거거든요. 자, 그래서 자, 요 값을 먼저 구할 거다. f 인버스의 c 값을 먼저 구해보자. 그거를 우리 k라고 한번 잡아볼까요? 자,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한대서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역함수의 성질을 이용한댔잖아. 이거 두 개 자리 바꾸면 된다 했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그러면 에프케이는 뭐다? c다 이렇게 돼요. 자, 지금 쌤이 요거를 k라고 잡았어. 그래서 우리는 지금 k 값을 찾고 있는 거예요. 자, 근데 지금 이제 f라는 함수가 주어졌어. 에프케이는 c란다. 자, c, c, c. 자, 요 아이가 지금 에프엑스입니다. 자, 함수값이 c라는 거죠. 함수값이 c니까 한번 가볼까요? 자, c 여기 있죠. 자, 함수값 여기 보이시나요? 요점. 자, 그럼 여기가 뭐가 됩니까? 여기가 지금 현재 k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그 k 값은 다시 뭐냐 하니까 이 y는 x를 보세요. y는 x라는 것은 요 값하고 요 값이 어떻다는 거야? 같다는 거죠. 그래서 k는 자, 뭡니까? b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요 값이요. 자, 요 값이 b고 요 값도 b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f 인버스의 b 값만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이 아이를 우리 이번에는 m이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m이라고 한번 잡아보고 m의 값을 찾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 어떻게 풀겠다? 자리를 바꾸겠다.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이 둘의 자리를 바꾸겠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에프엠은 뭐가 돼? b가 되죠. 어, 자, 함수값이 b입니다. 함수값이 b니까 에프엑스는 얘입니다. 얘가 에프엑스예요. 자, 그럼 보이십니까? 요 교점 보이십니까? 요 값을 얘기하겠지. 여기, 여기 보이세요? 자, 다른 펜으로 할게요. 여기 보이시나요? 자, 여기 대응하는 함수값이 b죠. 자, 그때의 요 값 보이십니까? 요 값이 지금 요가 요 값, 요 값이 뭐냐면 m의 값이 되는 겁니다. 여기가 지금 m이죠. 자, 그러면 이 m 값은 뭐냐면 다시 y는 x라는 요 사실을 이용할 겁니다. y는 x라는 이 직선 위에 점들은 이 x값과 y값이 같다는 소리죠. 여기 보세요. 여기 보이십니까? 그럼 m하고 a가 같다는 소리지. 어, 그래서 m은 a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. 자, 요 값이 a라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이 m의 값이 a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뭐예요? a가 되겠네요.